네, 안녕하세요. 씨제이 이엔엠에서 드라마와 음악 예능 프로그램의 오에스티 제작과 음악 감독 역할을 하고 있는 김정하라고 합니다. 저는 선재없고 튀어랑 곧 티빙에서 방영할 내가 죽기 일주일 전 음악 감독으로 참여했고요. 그리고 도깨비, 유미의 세포들 같은 드라마 오에스티 제작과 슈퍼스타 K, 쇼미더머니 시리즈 같은 방송 음원 제작에 참여했습니다.
저는 CJ ENM 브랜드 전략팀 신유경입니다. 시장과 타겟 관점, 그 소비자의 관점으로 글로벌 아이피 powerhouse라는 이엔엠의 기업 비전을 구체화하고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수립해서 사업 전반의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저는 CJ ENM Non-Scripted 본부에서 예능과 교양 콘텐츠의 디지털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김명선입니다. CJ 이엔엠의 예능과 교양 콘텐츠들이 더 많은 시청자들과 접점을 형성할 수 있도록 디지털 마케팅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CJ 이엔엠이 천구백구십오 년 드림웍스 투자로 문화사업을 시작한 지 삼십 주년을 맞는 특별한 해입니다. 삼십 주년을 기념해서 K-콘텐츠의 역사를 빛낸 작품들을 visionary 선정작으로 조명을 했고요. 이 작품들을 직접 오감으로 경험해 보실 수 있도록 임직원과 비투비를 대상으로 한 프라이빗 특별전 House of the Visionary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CJ 이엔엠이 이야기를 문화로 만드는 가능성의 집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고요. 전시의 컨셉은 가능성을 믿는 한 사람이 불안을 넘어 공감에서 영감을 얻으며 열정으로 경계를 허물고 시대의 아이콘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전시를 경험하는 분들이 가능성의 집에서 창조적 영감을 얻고 임직원 모두가 next visionary라는 긍정 에너지를 채워가시기를 바랬습니다.
이번 House of the Visionary는 CJ 이엔엠의 연대기이기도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의 커리어 서사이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직접 참여한 콘텐츠를 한눈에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어, 세보니까 선정작 중에서 슈퍼스타 K, 그리고 뭐 유미의 세포 이런 총 합쳐서 전 여덟 작품에 참여했더라고요.
제가 입사했던 이천십일 년은 씨제이그룹의 온미디어, 엠넷미디어 등 다양한 엔터테인먼트와 미디어 계열사를 통합해서 CJ 엔터테인먼트 앤 미디어, CJ 이엔엠으로 출범을 했던 시기였어요.
씨제이 이엔엠은 업계 언더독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패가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었던 신인의 마음 같은 분위기였고요. 지금의 CJ 이엔엠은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이라고 생각해요.
에스엔에스가 불러온 디지털 세상은 한국에서 만든 콘텐츠가 국내 audience뿐이 아닌 여러 플랫폼을 타고 넘어가서 글로벌 audience에게까지 어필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봉준호 감독님이 수상소감에서 일 인치의 장벽을 넘어 더 많은 영화를 만나자고 하신 그런 말씀처럼 CJ 이엔엠도 티비의 장벽을 넘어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현재 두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일을 할 때마다 다 성장의 순간이긴 할 텐데요. 특히 경계를 허무는 순간에 저는 한 단계 더 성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과 다르게 새롭게 해볼 수 있는 것은 없을까? 이것과 저거를 결합해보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주어진 일이 아니라 하고 싶은 일을 스스로 만들어갈 때, 이게 변화와 맞춰서 제가 스스로 뭔가를 해나갈 때마다 성장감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스스로가 이룩한 것을 부정하고 앞으로 나아가서 새로운 영역들을 계속 발굴할 때 가장 큰 성장을 느껴왔는데요. CJ ENM 역시 on-air 프로그램 외에도 동네 스타케이와 같은 디지털 오리지널 콘텐츠를 계속 기획하거나 아니면 환승연애와 같이 티빙 오리지널 콘텐츠를 기획하기도 하고 아예 사피엔스 스튜디오처럼 디지털 채널을 개설하는 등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방영했던 드라마 선재업고 튀어의 음악감독으로 참여한 게 저한테는 가장 좋은 경험 중에 하나입니다. 드라마에 들어가는 이제 가창곡을 만드는 이제 오에스티 프로듀서에서 이제 좀 더 한 발 나가서 드라마 음악 전체를 맡아서 하게 된 건 저한테는 굉장히 큰 변화였고 큰 배움이었습니다. 이게 어 뭔가 계속 쌓이면서 새로운 도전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이번 삼십 주년 기념 특별전 House of the Visionary가 경계를 허물어서 나온 아웃풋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껏 이엔엠에서 시도해보지 않았던 사무 공간인 사옥에서의 전시를 예술작품과의 협업을 통해 사람들이 보는 게 아닌 경험하는 것으로 시도한 것이 제 개인에게도 도전의 경험으로 남았고 회사에도 새로운 기업 브랜딩의 케이스를 제시했다고 의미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가 CJ 이엔엠에서 가장 크게 배운 것이 있다면 바로 콘텐츠는 시청자들에게 일종의 일상의 놀이터라는 점인데요.
자율주행 자동차가 상용화되면 내비게이션에서 도착하는 안내 시간을 정해주는 만큼 콘텐츠를 큐레이션하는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런 것들이 점점 콘텐츠업은 점점 더 성장해 갈 거고,
그리고 앞으로는 에이아이 등 창작을 도와주는 테크놀로지가 빠른 속도로 발전할 텐데 이때 사람의 독창성은 어떻게 차별화되어야 할지 이런 부분들이 엔터 사업의 성장에서 좀 고민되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디지털 마케터로서 정말 가장 중요한 자질은 자신이 마주하는 시청자들에 몰입해서 그들의 덕후가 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신입사원 때부터 가장 많이 들었던 씨제이 인재상이 역량 있는 반듯한 학고잡이입니다. 동기들이 뭔가를 열심히 한다거나 새로운 일을 막 찾아서 한다거나 이럴 때마다 저희는 와, 너 학고잡이다 이러면서 농담을 했던 그런 순간들이 기억이 나는데요. 그만큼 CJ 이엔엠에는 일을 사랑하고 또 치열한 사람이 많이 온다고 생각합니다.
씨제이가 회사와 구성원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이제는 이 성공 디엔에이를 기반으로 독보적인 메이저 기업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희망이 기대로 이제는 실현될 거기 때문에 같이 구성원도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기업이라는 확신이 있어요.
씨제이 이엔엠은 그동안 저에게 일단 해봐 라는 그런 회사였고 저는 그렇게 성장을 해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연차의 구성원들 역시 의지와 역량만 있다면 씨제이 영 탤런트라는 제도를 통해서 정말 다양한 사업 영역에서 영 리더 혹은 핵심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제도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긍정적인 라이벌이 있을 때 본인이 가장 성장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 회사는 회사 안에 나한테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런 라이벌이 가득하다고 생각합니다.
씨제이 이엔엠이라고 생각하면 제작직군 피디들이 주목받는 곳이 아니야 라는 좀 편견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콘텐츠를 만들고 그 잘 만들어진 콘텐츠들, 그리고 콘텐츠를 더 잘 만들 수 있게끔 하는 많은 사람들의 도움과 이 협업이 필요한 곳이 씨제이 이엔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셨었을 때 미래 삼백 년을 바라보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곳으로 이 엔터에서의 여러분의 끼를 마음껏 펼쳐보셨으면 좋겠어요.
씨제이 이엔엠에 입사하게 되면 어, 최고의 프로듀서와 마케터, 기획자, 사업 담당, 정말 각 분야의 최고 전문가들이랑 함께 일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가 가득하다고 생각합니다.
회사를 다니는 동안 저는 매번 새로운 도전을 해왔고 바로 그런 모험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콘텐츠를 가지고 더 많은 시청자들과 소통을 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주저하지 마시고 새로운 모험을 당장 떠나보세요.
제가 씨제이에서 만들어가는 순간들은 늘 가능성의 순간들입니다. 업무를 계속 하다 보면 이제는 업무가 지루해지거나 익숙해질 수도 있는데 저는 매 순간 새롭고 재밌고 흥미롭습니다. 후배님들도 이엔엠에서 다양한 구성원들과 함께 가능성을 발견해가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씨제이 이엔엠에서 보내는 순간들은 지금도 그 시간이 쌓여서 저의 미래를 계속 새롭게 만들고 있다고 생각해요.
Create
Create your moment.
Create your moment.
your moments.